밖으로 나가자 풍경이 확 달라졌다. 지금까지 지나왔던 통로가 아니라 조금 열린 장소였다. 저 너머에서 밝은 빛이 새어 들어오고 있었다. 확신은 없지만 이 빛 너머가 출구로 이어져 있다는 느낌이 들었다. 하지만 모르겠다. 어째서 이 사람은 우리를 도우려고 하는 걸까?
あなたは誰？どうして私たちを助けてくれるの？
가면을 쓴 사람은 내 질문에 답하지 않고 말없이 사라졌다.
あの人は誰だったんでしょうか？
理由はわからんが、俺たちに協力してくれたのは確かだ。
ええ、行きましょう。
아직 이곳은 아무것도 조사하지 않았는데 정말 이대로 가도 될까? 어? 저장. 저장. 혹시 모릅니다. 뭔가 나올 거예요. 자, 혹시 모르니 탐색한다. 혹시 모르니 탐색해보죠.
おい、何してる。早くここから出るんだ。
그렇지만 정말 이대로 밖에 나가도 될까?
待ってください。まだ何かあるかもしれません。この辺りも探した方がいいと思います。
だが、早く瞳を。
落ち着いてください。ここから出るのに必要なものがあるかもしれません。
そうだな。わかった。ここに何かないか探そう。
저는 반드시 탈출에 성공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길 조사를 해봐야 돼요. 분명히 저를 속이는 무언가가 여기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저는 확신해요. 어? 뭐 있다.
これは何でしょう。ドクロ。
そうだな。しかし、あまり縁起のいいものには見えないんだが、本当に必要なものなのか？
それはわかりませんが、ここに落ちているということは何か重要なものなのかもしれません。
そうか。わかった。持っていくとするか。
해골 목걸이, 이게 필요한 건가? 사진도 한번 찍어보고, 자외선도 한번 봐보고. 문이 열려있어요. 불안해. 가볼까요? 별거 없는 것 같은데 이제? 지금까지 본 문과 달리 빛이 새어나오고 있다. 이 문을 통해 밖으로 나갈 수 있지 않을까? 하지만 이제 정말 여기서 할 수 있는 일은 다 한 걸까? 바로 나갑니다.
待ってくれ。
어? 뭐야? 방금 누가 날 부른 느낌이 들었다. 뒤에 누군가 있다? 누군가 있어? 자, 돌아볼까요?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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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돌아보지 않는다. 한번 돌아볼까? 돌아보지 않는다. 갈래. 우리는 빛이 새어나오는 문으로 다가갔다.
出口か。
어, 뭐야? 밖으로 나가려고 걸음을 내디딘 순간 갑자기 준씨가 쓰러졌다.
ジュンさん、どうしたんですか？
왜 그래?
え？
뭐야? 왜? 다가가려던 나도 평행 감각을 잃고 쓰러지고 말았다. 어째서? 어떻게 된 거지? 왜? 이건 누구 목소리지? 어디서 들리는지 알 수 없는 웃음소리가 들렸다. 여기 말고 우리 말고 아무도 없는데.
大事にしてくれてありがとう。
たちもあなたのこと大事にするね。だから
逃がさないよ。
오! 원령. 아, 원령이었어? 아, 이게 보면은 그거 있어요. 그 뭐지? 지옥의 물건을 절대 밖으로 나가면은 안 된다고 가지고. 지옥 물건을 가지고 절대로 밖으로 나가면 안 된다 그랬는데 마지막에 그 해골을 들었던 게 오히려 안 좋은 것 같은데? 저승의 덫. 그런 종이가 있었어. 밖으로 절대 가지고 나가면 안 된다고. 이번에 한번 그냥 가보죠. 불러와서. 자, 이번에는 탐색을 해서 다른 걸 가져가지 말고 그냥 한번 나가봅시다. 바로 출구로. 여기서 해골 목걸이를 얻을 수 있지만 그냥 갈 거예요. 저승의 물건을 밖으로 가지고 나가면 안 돼.
待ってくれ。
어? 또 들리는데 소리가? 누가 날 부른 느낌이 들었다. 누군가 있어? 이거 한번 돌아볼까? 낯익은 목소리가 날 부른 느낌이 들었다. 무척 다정하고 따스하고 그리운 목소리. 마음에 걸린 나는 뒤를 돌아보았다. 어? 내가 착각한 걸까? 누가 부른 것 같았는데.
譲ないよ。
오! 이런 썩을 놈이. <laughs> 이런 썩을 놈이. <laughs> 나 좀 나가자고. 나가자고! 죽음의 유혹. 나쁜 놈. 다시 한번. 자, 바로 출구로 갑시다. 여기서 뒤를 돌아보면 안 돼요. 이 원령들이 날 계속 잡으니까 절대 뒤돌아보지 않고 바로 갈 거예요.
待ってくれ。
방금 누가 날 부른 느낌이 들었다. 뒤에 누군가 있어. 돌아보지 않는다. 그냥 가요. 우리는 빛이 새어나오는 문으로 다가갔다. 제발 이번에는.
出口か。
그때 히토미 씨가 내 오른쪽 손목을 잡았다. 나는 메모장과 연필을 히토미 씨에게 넘겼다. 준, 작별할 시간이야.
そうか。結局、瞳を元に戻す方法は見つからなかったな。
고마워.
いいんだ。瞳が決めたことなら、俺は。
난 곧 히토미 씨를 죽이고 살아 돌아갈 것이다. 그게 비록 내 뜻과 반대되는 결말일지라도. 마리아 씨, 미안해.
違う。ひとみさん、私は。
그때 갑자기 또 죽나요, 설마? 왼팔이 움직이게 되었다. 사라졌나봐요, 히토미가. 왼팔이 내 의지대로 움직이게 된 것이다. 이런 반혼의식이 성공을 하게 된 거 아니야? 설마.
ひとみさん、まさか。返事をして。ジュンさん、どこに行くんですか？
瞳のところだ。俺一人だけがのうのうと帰るわけにはいかない。瞳の分の命も大切にしてくれ。それからこんなこと言っても何の慰めにもならんかもしれんが、本当にすまなかった。
そんな、待ってください。
来るな！来ないでくれ。何のために瞳がいなくなったのかわからなくなるじゃないか。
あの後、私は気がつくと病院にいました。ひとみさんが入院していたという病院だったようで、看護師さんから八木ひとみさんと呼ばれて、そのことがはっきりしました。淳さんは行方不明となり、私は未亡人となりました。ひとみさんや淳さんのご両親も、死産とうつ、淳さんの失踪を経たためか、人が変わったように見えても、そこまで奇妙には思わなかったようです。私は生涯独身を貫きました。今、床で横になりながら最後の日記を書いています。まもなく私は寿命を迎えようとしていますが、立ち会う人は誰もいません。私の最後はとても孤独なものになるのでしょう。
이게 엔딩이에요? 진짜? 아니 너무 너무 삭막하게 끝났는데? 아니 뭐야, 게임 오버라고? 아니 왜? 나왔는데요? 아니 이게 아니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와, 뭐냐 이거? 미쳤네. 도대체 어떻게 엔딩을 볼 수 있는 거지?